오조 이윤옥입니다. 피에스피 선교 훈련을 마치며 저는 계속 빨리 음, 빠른 발음으로 읽겠습니다. 드디어 십오 주 삼 개월의 훈련이 마치려 한다. 기억을 더듬어 보면 처음 피에스피 훈련 선교 광고를 보고 내가 먼저 신청 작성을 하였을 때가 새록새록하다. 어, 남편의 든든한 지지로 어, 더욱 확신을 가지고 훈련 신청을 했던 것이 지금 이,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고, 어, 선교적인 청년 시절부터 선교적인 관심만 갖고 선교비 후원만 하면서 지냈는데 이번 기회에 선교사님들의 생생한 현장 소식과 한국 선교의 위치가 어디까지 왔는지 궁금하였다. 그러나 첫 시간 내가 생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내용을 접하게 되어서 한마디로 멘붕이었다. 처음 듣는 어휘와 이해가 안 되는 내용들로 머리가 복잡하고 두꺼운 교재책을 보는 순간 쉽지 않았구나, 쉽지 않겠구나 걱정이 앞섰다. 그런데 매주 강의를 들으면서 마음이 녹기 시작했다. 여태껏 성경 말씀을 듣고 자라온 나의 신앙의 재점검의 시간들이었다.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복이 바로 나의 복이 되었고 하나님의 목적이 나의 모든 족속에게, 어, 모든 족속에게 복 주시기 위함임을 들으면서 참으로 기쁨과 평안이 밀려왔다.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나의 존재의 아름다운 가치임을 알게 되었고 지금 내가 구원받은 목적이 하나님의 이름에 걸맞게 영광 돌리기 위해 존재하는 것임을, 그리고 나아가서 세계 모든 열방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예배자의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한 선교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나는 어려서부터 혼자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믿지 않는 가정의 핍박으로 음, 때론 하나님을 원망하며 왜 나 혼자 믿게 하시느냐고 슬퍼 애통했던 적이 있었는데 이제 그 이유를 조금은 알 것 같다. 나로 인하여 복이 온 가족이 흘러가기 위해 먼저 택하시어 예배자로 세배하셨음을 알게 되었다. 이 훈련을 받으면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는 말씀을 붙잡고 친정 엄마와 또 언니 오빠 동생을 위해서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게 되었다. 그리고 드디어 어제 브이아이피 초청에 초대하여 친정 모친과 동생의 교회로 걸음을 하였다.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른다. 동생은 찬양과 말씀을 들으며 눈물을 흘렸고 참으로 감격스러운 순간이었다. 하나님께서 한 영혼을 지극히 아끼고 사랑하심을 깨닫는 순간이었다. 훈련 넷째 주 나의 발제 주제이기도 했던 오가 복음을 전, 자유롭게 함에 김병삼 선교사님의 강의를 듣던 날 사도행전 말씀이 이렇게 재미있고 흥미진진한 내용인 줄 예전에 몰랐다. 핍박을 통해서 복음이 확산, 확장된 것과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이 자유롭게 전파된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과 은혜에 너무 감사하였다. 이방인인 나에게까지 복음이 흘러왔음에 감사드리고 지금껏 살면서 예수 믿는다는 그 이유로 가정에서 직장에서 불이익과 고통을 겪었던 기억들이 오히려 추억으로 남게 되는 순간이었다. 보잘것없는 나를 먼저 복음의 기쁜 소식을 듣게 하시고 이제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긍휼과 사랑으로 복음을 전해야겠다는 그 결심을 하게 되었다. 사도적인 열정 중에서 기도의 열정을 품고 나에게 남은 과업이 무엇인가 고민하며 기도하게 되었다. 나의 기도 범위가 더 넓어져 이제는 세계를 품은 기도를 할 수 있게 되었다. 정부의 선교사님 기도 요청에 따라서 말레이시아, 미얀마, 인도 등의 동남아시아 미전도 종족을 영적으로 지원하고 있다. 매주 훈련 시간 세계를 품은 기도인 세풍기 시간은 새로운 미전도 국가와 종족을 위해 더 뜨겁게 그리고 눈물로 간구할 수가 있었다.
지금껏 복음이 흘러온 역사를 통해 앞으로 복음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가르쳐주신 그 덕분에 선교를 무조건 외국으로 나가야 된다는 고정관념을 깨고 우리 주위에 특히 창원 지역에 공단이 많아 외국인 근로자들을 쉽게 만나게 되는데 그들이 곧 이투와 이쓰리의 미전도 종족임을 알게 되어 다시 한번 더 관심을 기울이게 되었다. 이번 훈련을 통해 선교사님들의 삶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 역사하시는 것을 알게 되는 시간이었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관심이 영혼에 초점을 두고 직접 선교하고 계심을 알기에 더욱 전략적인 접근 방법을 모색하는 이유를 알게 되었다. 이제 훈련을 마치면서 나의 삶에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어떤 길로 인도하실지 기대하며 기도하게 된다. 어떠한 장벽도 지혜롭게 극복할 수 있는 믿음 주시도록 기도하게 되어 지금 서 있는 나의 가정 교회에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먼저 이루어가려고 한다. 마지막으로 훈련 기간 동안 함께해 주신 우리 오조 어, 모든 분들과 코디님을 섬겨주신 정원정 목사님, 조사님 스태프 모두 감사합니다. 이 땅에 천국, 천국 복음이 전파되어 세상의 끝이 오는 그날까지 창원 피에스피 사백십팔 기 파이팅!